이번에 준비한 물건은 어마어마한 겁니다. 바로 이 보석입니다. 잘 나옵니까?
너무 이쁜데 카메라가 못 담는 게 너무 아쉽다.
카메라가 못 담는 게 아니라 네가 못 찍는 거지. 탄생석 팔찌와 그리고 그냥 메트로시티 팔찌, 탄생석 목걸이.
하나씩 다 사고 싶어. 뭐 내 탄생석이고 뭐고.
그렇죠. 근데 중요한 거, 가격이 여러분 미쳤습니다. 목걸이하고 팔찌 세트에 여러분,
싸도 한 1, 20 하는 거 아닌가?
목걸이 그리고 팔찌 세트에 4만 원입니다. 와, 목걸이 하나, 팔찌 하나, 이렇게 세트로 4만 원.
저기 나 학생 때랑 그럴 때 많이 하던 브랜드 있어요. 약간 그 애들 많이 하는 그 오이시 오이시 뭐 이런 거 있어.
뭔지 알지? 어? 아, 오뎅 순대 떡볶이.
근데 거기를 가도 4만 원 주고 목걸이 못 살걸? 목걸이 하나도 못 살걸?
AK백화점에서 저를 위해서, 그리고 저를 팔로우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거고요. 백화점에서 관리하는 물건들이니까 굉장히 질이 좋을 겁니다. 너무나 인기 있는 브랜드 아니겠어요? 그죠? 자, 언제 어떻게 구매할 수 있는가? 1인당 구매 제한은 없습니다. 일요일 밤 12시에 판매를 시작해서 월요일 밤 12시까지만 딱 24시간만 이 가격에 여러분들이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시겠죠? 메트로시티 그리고 AK플라자에서 너무 지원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월요일이 이제 딱 되려고 하는 그 00시에서 00시부터 판매를 시작해가지고 월요일 하루 종일 해가지고 월요일 밤 12시까지만 이 가격에 살 수 있는 겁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꼭 구매하시고, 어떻게 구매하면 되냐? 모바일 홈쇼핑 어플입니다. 그립이라는 어플을 다운받으세요. 거기서 생방송을 진행하는데 생방 아닐 때도 여러분들이 구매할 수 있고요. 그립을 다운받고 유상무 채널로 가셔서 그 옆에 보면 상품이라고 있어요. 그걸 누르시면 거기서 그냥 실시간으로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라이브 할 때랑 그리고 그냥 구매할 때랑 가격은 똑같습니다. 많이 많이 구매하시고 미싸유 앞으로도 열심히 열심히 노력해서 기업 측으로부터 제가 홍보를 해드린다고 하고 정말 좋은 가격에 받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비싸요. 좋습니다.
믿고 사는 유상무 미싸유 그립 안녕.
우와.